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줄게. 그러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 으하하하.
<coughs> 웃음 중학교에는 4인방이 있다. 그건 바로 하하 4인방. 하! 그중 하나가 나다. 하하하, 나의 정체를 밝히지. 나는 바로 이분이시다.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나는 바로 이분이시다. 하하, 나는 바로 친구 A. 내가 누구냐고? 나는 예쁜 친구 B. 헛소리 그만 치고 꺼져. <laughs> 아, 나는, 아, 어딨어? 아이씨, 아, 여기 있다. 아, 나는 조금 소심하지만 친절한 친구 C. 나 안 보여? 아무튼 그렇게 이들은 단톡방을 하고 있었다. 얘들아, 우리 동네에 귀신 터널이 있대. 에이, 무슨 귀신 터널이 있어.
맞아.
한번 우리 가보는 거 어때? 아, 그렇게 위험한 데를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아, 너네들 또 쫄았어? 그럼 12월 8일에 고고. 아, 나는 말하지도 못하던데. 그래, 한번 가보자.
얘들아, 얘들아, 저기가 바로 귀신 터널인가 봐. 저기? 오, 엄청 어두깜깜하다.
한번 우리 각자의 손목을 잡고 들어가 보자.
그거 괜찮다. 우리끼리 이렇게 같이 들어가면 넘어질 필요도 없고 친구도 잃어버리지 않을 거잖아. 근데 나 너무 무서운데 나 안 데려가면 안 돼?
아니야, 우리 손목 잡고 각자 봐보자. 그러면
자, 그러면 한번 가보자. 좋아, 그럼 이제 우리 같이 들어가 보자. 너무 점점 깊숙이 들어갈수록 너무 무섭네.
그러게.
내 뒤에 있는 얘도 무서운지 날 너무 꽉 잡는다. 야야, 좀 살살 좀 해. 야야, 살살 잡아. 왜 이렇게 꽉 잡아?
근데 너 A가 말했다. 근데 너희들 우리 친구지? 나 두고 안 갈 거지?
그래, 당연하지.
근데 내 다리 좀 봐봐.
어? 어, 저게 뭐야?
순식간에 우리는 A를 두고 도망쳤다.
으아!
그런데 왠지 걱정이 된다. 한번 친구 A에게 전화라도 해봐야겠다. A야, 너 괜찮아?
괜찮지.
너 동굴에 혼자 있었잖아.
뭔 소리야? 나 가려고 하는데 무서워서 가지도 않았어. 야, 너 장난하는 거 확 티난다.
뭐? 그러면 나랑 같이 있었던 얘는 누구지?
그 순간 모든 내 옆에 있던 친구들이 얼었다. 그렇다면 그 A는 누구였던 것일까? 그 A는 정말로 누구였던 것일까?
와우, 소름 돋지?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그리고 이왕이면 잠깐만.
제2차 세전이 끝난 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집으로 가야겠다. 아이고. 이봐요, 거기. 어잉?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아, 이봐요. 제가 여기 제2차 세계대전 때문에 편지도 우체부도 택배도 못 보낸다오. 제발 편지 좀 보내주세요. 아, 난 반대편에 있지만 너무 불쌍해서 들어주기로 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고맙습니다. 자, 여기요. 고마워요, 젊은이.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네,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잠깐!
에?
그 마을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절대 이 편지를 보지 마오.
네, 알겠습니다. 근데 그 편지는 도대체 뭐지? 너무 궁금해 죽겠다. 한번 봐봐야겠다. 에이, 모르겠다. 에이. 어? 이게 뭐지? 이것이 네게 주는 마지막 곡이다? 그 녀석! 그 녀석! 그 괴물이었어! 너 도망가! 으하하하. 으하하하.